정말 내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그 목표 정해놨으면 그냥 무작정 뛰세요.
네.
누가 도와주고 하는 거 없어.
네.
그냥 혼자 일어서야 돼, 올해는.
아, 네. 혼자 일어서야 되는군요.
네, 혼자 일어서야 돼. 그러니까 누군가 도와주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그래도 잘 살피세요. 그 사람들이 맹목적으로 그냥 도와주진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준비를 했어요.
네.
근데 이분들 운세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살아오신 인생이나 성향 이런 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닭띠들이 머리가 상당히 좋죠.
네.
그리고 추진력 있고, 일단은 저기 가서 부딪혀갖고 내 머리 피나면 그때서 멈추니까 일단은 부딪히고 보는 그런 성향도 갖고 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무모하게 보이는 짓들을 이제 결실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능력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라 살아오는 데 있어서 좀 굉장히 많이 조금 피곤하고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니까.
아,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쪽에 들어가요.
아, 스트레스 많이 받는요.
아무래도 예민하니까.
네네.
그래서 굉장히 예민한 편.
네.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좀 힘들게 조금 살아왔다.
아, 힘들게. 예민하게 힘들게 살아오셨군요. 예민해가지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의 하반기 운세 중에 이제 금전 쪽으로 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금전이 생기죠.
아, 생기나요?
생기는데, 이분들은 또 12띠 중에서 두 발로 걸어 다니는 동물 중에 하나야.
네. 네. 그쵸.
그렇다 보니까 또 머리도 벼슬까지 달았다고.
네.
그래서 누구한테도 지는 걸 싫어하고 무시당하는 거 굉장히 싫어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돈이 없어도 없다 소리를 절대 안 해.
아,
그리고 일을 추진하는 거는 끝내주게 해. 근데 마무리를 못 해.
다 마무리를 못 하는군요. 네.
근데 이분들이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왜 다른 지금 신자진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닭띠는 삼재가 5년이야. 그래서 올까지는 무조건 좀 힘들게 넘어가요.
아, 네.
그래서 돈이 생겨도 크게 뭉텅이 돈이 생겨요.
네.
뭉태기 돈이 생기는데 이 돈이 또 금방 부서져요.
아, 부서지는군요. 네.
금방 잘 부서지니까 항상 올해는 주머니 안에 돈이 남아있지를 않아.
아, 네.
돈이 들어와. 들어와도 부서지고 들어와도 부서지고. 근데 이럴 때 내 기본적인 생활 다 해놓고 나머지는 어딘가에 투자를 하셔야 돼.
네.
그 투자는 어떤 투자냐? 나를 바깥 세상에 알리는 투자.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투자 얘기를 좀 이따가 할 거였는데 그냥 미리 지금 말끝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좀 바깥으로 알릴 수 있는 투자가 무엇인지 이를 좀 잘 선정을 해서 그렇게 해서 좀 합리적인 투자를 좀 하는 게, 그러면 금전은 어렵지 않아.
네. 아,
근데 이제 들어왔다 나가는 게 빨라서 그래서 순환이 너무 빨리 되니까 그것 때문에 좀 허덕거리는 거지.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분들이 그러면 승진이나 사업 쪽으로 좀 올라가는 게 있을까요?
승진사업 해요.
아, 하나요? 네.
하죠. 하는데 원망을 있는 대로 밟고 올라가야 돼요.
아,
그러니까 누군가를 까내리거나 누군가를 끌어내리거나 정말 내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그 목표 정해놨으면 그냥 무작정 뛰세요.
네. 네.
누가 도와주고 하는 거 없어.
네.
그냥 혼자 일어서야 돼, 올해는.
아, 네. 혼자 일어서야 되는군요.
네, 혼자 일어서야 돼. 그러니까 누군가 도와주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그래도 잘 살피세요.
네.
그 사람들이 맹목적으로 그냥 도와주진 않아요. 분명히 목적들을 갖고 들어와서 도와준다 할 거예요.
네.
그럼 그 목적을 채워줄 수 있으면 같이 손을 잡으셔도 되는데 못 채워주는 경우에는 그것도 원망이 돼.
네. 아, 원망이 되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 감안하시고 승진은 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닭띠분들이 가까이 둬야 할 약간 귀인이 될 만한 띠가 있을까요?
네. 용띠들.
아, 용띠분들이요? 네.
용띠들, 소띠들.
아,
대신에 각각 만나셔야 돼요. 같은 자리에 모아두시면 안 돼요.
각각이요.
용띠, 소띠, 그리고 잔나비띠.
네.
가까이 두셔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가까이 두되 개별적으로 따로따로 분리시켜서 보셔야 돼.
네.
같이 합쳐놓으면 다 깨져.
아, 다 깨지는군요. 네.
그것만 이제 염두에 두시면 괜찮고.
그럼 이분들이 투자나 문서 이런 게 좀 보일까요?
아까도 이제 투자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이제 투자는 그런 식으로 나를 좀 홍보하는, 나를 바깥 세상으로 좀 끌어내는 그런 걸 좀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부동산을 이제 준비를 하고 싶어서 굉장히 안달복달이 나셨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것도 하반기에 가면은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크게 무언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찬바람이 불어야 윤곽이 나타나는 문제니까 투자는 지금 크게 어디에다가 박는다라는 투자가 아니라 나 자신한테, 나를 위해서, 본인들을 위해서 투자를 하세요.
네. 네.
본인을 위한 투자.
자기 개발 쪽으로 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개발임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하고 뭘 만들어내고 이런 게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바깥 세상에 어떻게 드러낼 것인가, 그거에 대한 고민으로 투자를 하시면 돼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하반기에는 이것만 조심하면 무난히 넘어간다, 이런 게 있을까요?
무난히 조심, 무난히 넘어갈 거, 조심해야 될 거 많이 있어요.
아, 많이
많이 있어요. 이분들은 사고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보면 왜 원성을 많이 산다고 하잖아요.
네. 네네.
원망을 밟고 일어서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일을 하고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그걸 이제 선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색안경들을 끼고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냥 그런 거 아랑곳 하지 말고 꾸준히 움직이시면 돼요.
아, 꾸준히.
지금처럼만.
네.
지금처럼만 꾸준히 움직이시면 나중에는 이제 찬바람 불고 가을이 되면 그거에 대한 상들이 하나씩 날라오기 시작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한여름 요때만 조금 잘 좀 버티고 넘어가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물가에 가지 마세요. 물난리에 사고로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죽는 얘기 잘 안 하는데.
<laughs> 아무래도 띄운세로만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전화나 직접 찾아오셔서 보시면은 정확한 점사, 좋은 정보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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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